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부터 우리 가정예배를 또 예배서를 우리는 사도신경 할 때 새로운 사도신경을 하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사도신경은 여러분 성경책 맨 앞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보시죠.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좀 쉽죠? 그래서 다음부터 우리 예배 때 새로운 사도신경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1편 3절입니다. 찬송가 197장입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나 오늘 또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 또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 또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 오늘 또 내리어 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 또 충만케 하소서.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옵소서. 아멘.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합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또 입혀 주옵소서. 주여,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 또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 또 충만케 합소서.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1편 3절입니다. 구약성경 805페이지에 기록되어 있는 시편 1편 3절입니다. 같이 하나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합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일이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1편을 계속 강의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 복이 있는 사람이냐? 세 가지를 하지 않고 두 가지를 하는 사람입니다. 세 가지 하지 말아야 할 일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그래서 죄는 점진적으로 커지고 발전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를 합니다. 2절 뭐합니까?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합니다. 그 다음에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너무 좋아서 그냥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냥 시간 나는 대로 틈난 대로 주야로 말씀을 깊이 묵상할 때 하나님 주시는 열매가 복이 3절입니다. 그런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시냇가에 심겨진다고 그랬습니다. 나무가 열매를 맺으려면 일단 합당한 열매 맺을 수 있는 환경을 허락받아야 됩니다. 그 환경은 무조건 비옥한 토양이나 따스한 기온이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나무에 맞는 환경이어야 합니다. 본문의 시냇가란 바로 자기한테 하나님 주신 환경 말합니다. 한 예로 선인장의 생명을 이어가고 열매를 맺어야 할 환경은 비옥한 땅이 아닙니다. 시냇가가 아닙니다. 건조한 사막 땅에서 자라야 선인장은 꽃을 피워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의의 열매가 되도록 적당한 환경을 주십니다. 우리가 볼 때는 그 환경이 척박하고 어려운 환경이지만 하나님 우리한테 가장 맞는 환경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첫 열매가 되셨고 저와 여러분은 그 뒤를 따르도록 준비했습니다. 고린도전 15장 23절을 말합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첫 열매 예수를 붙잡고 있으면 예수 안에 있고 예수와 연합한 자 되고 예수의 은혜에 따라 살면 우리도 부활의 열매가 선한 열매가 맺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 여러분을 의의 열매가 맺도록 가장 좋은 환경을 주십니다. 하나님 이 일 위해서 때론 장애물로 주시고 때론 외로운 길로 주십니다. 그 자리까지 인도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현실 보면 지금 이 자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합당한 열매를 맺는 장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현재 처한 환경이나 삶이 힘들어도 범사에 감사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감사를 잃어버린 것처럼 바보 같은 일은 없습니다. 실패의 원인이 부족함과 죄 때문에 하지만 그렇게 실패의 길로 가지 않게 가게 하시며 징계하신 분은 바로 날 사랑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라도 구원에 합당한 열매를 거두길 원하십니다.
잠언 26장 1절을 말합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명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나 마치 여름에 오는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또 다른 환경을 기다리지 말고 이미 소속돼 내 환경에 있는 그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거기에 적응해야 됩니다. 그래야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환경에 사막 광야가 어떨지라도 적합하다 여겨야 됩니다. 선인장인 건조한 사막에서도 가시를 내어서 수분 증발을 막고 공기 속에 포함되어 있는 수분을 흡수할 수 살아가는 방식은 선인장에게 가장 적합한 삶 방식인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주어진 환경 안에서 적응해서 아름다운 열매 맺도록 하나님은 기대하십니다. 바울이 위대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까지 자기가 해야 할 일과 자신이 처한 환경을 바라본 관점을 보십시오. 바울은 자기 신세 한탄하지 않습니다. 자기 핍박한 사람은 원망치 않았습니다. 주어진 상황 안에서 최선 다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 잘했습니다. 빌립보 4장 11절을 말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환경에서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 비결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지금 다 나의 환경을 내가 있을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비록 척박한 환경이라 해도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이룰 수 있는 것으로 여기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열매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맺습니다. 아무 때나 열매가 맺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한 때가 있습니다. 범사에 조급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꽃이 지고 열매가 맺히려면 꽃 자체만으로 절대 되지 않습니다. 수분에 가능한 바람과 벌과 또 나비 등 도움이 있어야 됩니다. 적절한 온도와 햇빛이 있어야 됩니다. 내 힘만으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착각입니다. 오만입니다. 저 여러분이 인생길은 홀로 어찌하지 못한 요소가 많이 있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사방의 모든 피조물은 서로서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혼자 힘만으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냥 기다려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준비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최선다해야 됩니다. 주어진 환경에서 가장 합당한 노력을 기울일 때 가장 좋은 때 가장 풍성한 열매로 맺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특히 구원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의롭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받은 사랑에 감사함으로써 이웃을 사랑하며 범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찾고 그때를 기다려오면 적합한 때에 열매가 맺습니다. 호세아 10장 12절은 말합니다. 너희는 자신을 위해서 의의 씨를 심고 사랑의 열매를 거두어라. 너희 마음에 묵은 땅을 갈아엎어라. 지금은 나 여호와를 찾을 때이다. 언젠가는 내가 너에게 구원의 복을 쏟아 부어주리라. 여러분의 인생에 풍성한 열매가 맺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께서 바라신 성도를 향한 목표는 영생 천국 인도하는 의의 생명 열매입니다. 그러한 열매가 맺기 위해서는 성도는 바로 의를 열매도록 예수께 늘 함께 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자기 자신이 어떤 열매를 맺은 나무인지 스스로 확인해야 됩니다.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 맺습니다. 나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 성령 9가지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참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사랑의 열매, 믿음의 열매, 소망의 열매, 전도의 열매를 맺으십시오. 그 대신에 세상의 탐욕과 정욕에 찌든 열매를 맺지 않고 시기, 질투와 미움과 불의의 열매를 맺지 않고 의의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됩니다. 열매 남과 비교한 잣대가 아니라 내가 어떤 나무인지부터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어설픈 판단력으로 다른 사람 열매를 평가하지 말고 부러워하지 말고 늘 말씀에 감사하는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습니다. 나무가 목표대로 합당한 열매를 맺었다면 그 나무는 아주 좋은 나무입니다. 그 나무는 당연히 농부는 그 나무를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삽니다. 우리는 보통 나무는 봄, 여름, 가을에 이제 자라고 성장해서 열매를 맺고 나면 이파리가 떨어집니다. 그러나 사철나무가 있습니다. 사철에 계속 계속 파랗게 자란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는 절대로 나무가 잎새가 마르지 않습니다. 우리 은혜 충만하면 하나님께서 마르지 않게 하십니다. 은혜가 마르지 않고 기쁨이 마르지 않고 감사가 마르지 않고 물질이 마르지 않고 인간관계가 마르지 않고 척추에 물이 마르지 않고 건강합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 있으면 철 따라 열매를 맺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보니까 천국에는 생명나무 그랬는데 철 따라 열매를 맺고 매 달마다 다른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모든 일이 다 형통합니다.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하나님 함께 하시면 어디에 있든지 뭘 하든지 하나님께서 공급하신 형통한 은혜를 복을 받습니다. 요셉은 아버지 사랑을 독차지한 옥토와 같은 환경에서 어느 날 갑자기 시기한 형들에 의해서 애굽 노예로 팔리는 바람에 사막과 같은 환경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좌절하지 않고 잘 이겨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하는 일마다 때마다 모든 것이 다 형통했습니다. 요셉은 그래 결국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고 보디발 집과 애굽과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창세기 39장 23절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를 형통케 하셨더라. 이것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합니다. 주야로 묵상. 그러면 이렇게 3절 같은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3절이 여러분이 받는 복으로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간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시편 1편 말씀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주님께서 인도하신 곳에 살고 있습니다. 거기서 하나 주님을 원망치 않고 감사하면서 거기서 힘을 다하고 최선 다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거기서 열매를 풍성히 맺기를 원합니다. 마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형통에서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나님을 간증하는 복된 성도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가정예배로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나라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시편 말씀을 통해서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시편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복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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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악인의 꾀를 짜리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원망한 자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말씀을 즐거워하여 묵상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런 사람이 될 때 우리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됩니다.
아버지 우리 시편 3편
주여, 우리가 서 있는 곳이 어느 곳일지라도 그 자리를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선 자리로 만들기 원합니다.
일어날 수 있도록 말씀과 말씀의 은총과 아버지 아버지 정생
그 길은 주님 인도하셨습니다. 그 환경, 내가 보기엔 척박한 어려운 환경일지라도 주님은 거기로 인도하셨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 자리가 옥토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아버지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아버지 우리 가정을 축복하여
거기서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풍성한 의의 열매, 믿음의 열매, 기도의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성도의 여러분이 있게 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능력, 아버지 하나님 찬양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가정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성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영혼 구원의 열매까지 맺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우리 자녀를 축복하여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아버지 손길과 하나님의 부흥한 은총이
잎사귀가 마르지 않습니다. 은혜가 마르지 않습니다. 사랑이 마르지 않고 물질이 마르지 않고 축복이 마르지 않고 인간관계 마르지 않고 모든 것이 풍성해집니다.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을 간증하는 간증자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새물결 성도들 직업을 축복하소서, 직장을 축복하소서, 가정을 축복하소서, 믿음을 축복하소서, 우리 새물교회를 축복하사 이런 복받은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녀를 축복하사 자녀를 통해서 열매가 주렁 열매시도록 도우시고 우리의 건강도 좋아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몰래 영광 받으시고 우리 대한민국에 빨리 코로나 종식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